성탄을 기뻐합시다. 성탄을 기뻐합시다. 네, 오늘 말씀의 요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오늘 즐겁고 복된 성탄 주일 맞이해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평강과 함께 기름진 소산의 복도 넉넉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아기 예수 이 땅에 오신 날 성탄절, 그리고 즐겁고 복된 날이죠. 이제 성탄절을 기점으로 해서 한 해가 저물어 갈 것입니다. 그리고 새해가 열릴 것입니다. 이럴 때 새해에는 좋은 소식만 가득하고 늘 웃음이 많은 일이 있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 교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옆분과 인사 다시 한번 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멘. 그렇습니다. 근데 요즘에 어, 거리에도 보면요, 지적재산권이나 이 저작권 때문에 캐럴송이 많이 사라졌죠. 어, 우리 한국에도 보면은 그 명동 거리에만 조금 이제 그 캐럴송이 좀 울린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주변을 돌아보면요, 성탄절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 성탄절을 더 좋아하고 더 즐기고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 보니까 <clears throat> 그날이 빨간 글씨거든요. 빨간 글씨니까 쉬거든요. 교회는 안 나가는데 선물은 사서 주고받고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느새 보니까 예수는 없어지고 상술만 남아있더라, 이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모든 권속들은 하나님 은혜와 사랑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할까요? 성경은 하늘엔 평화, 이 땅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라고, 이제 하늘엔 영광이고 이 땅엔 평화라고 얘기하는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함께 해볼까요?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자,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얘기해요. 그 기뻐하신 사람들이 누군지 우리가 좀 알아야 되고 그러는 건데, 그럼 이 평화가 어느 날 갑자기 이천 년 전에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갑툭튀 된 걸까요? 갑툭튀 알죠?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거, 갑툭튀인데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니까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 우리 함께 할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구약에 이렇게 예언되어 있어요. 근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뭘 준다고요? 평강을 준다, 평화를 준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 백성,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그런 증거가 있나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고 하나님께 영광 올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라고 우리가 감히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 기쁘신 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옆분과 한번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에게 함부로 하면 큰일 납니다. 옆분하고 얘기해요. 옆분하고. 네? 특히 남편분들. 네? 다시 한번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에게 함부로 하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인데 잘못되면 큰일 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 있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누리는 복이 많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누리는 복이 엄청나게 많겠죠. 겁나 많아요. 누구 말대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복 너무나도 많죠. 그 중에 으뜸이 성탄의 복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부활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을 위치 에너지라고 그래요. 위치 에너지 또는 자리 에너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어떤 자리나 주위에 있으면 그에 상응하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권력이 생깁니다. 파워가 생깁니다. 그것을 위치 에너지라고 얘기를 해요. 마찬가지로 신앙인에게도 위치 에너지가 있습니다. 신앙인에게 주어지는 위치 에너지는 뭐냐면 하나님께 기뻐하는 자, 자기 백성이 된 자는 죄사함의 복을 누려요. 그러니까 자유함의 복이 있습니다. 의인의 복이 있습니다. 양자의 권리가 있습니다. 신령한 복이 있습니다. 성화의 복이 있습니다. 영생 복락이 있습니다. 기름진 소산의 분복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위치 에너지예요. 위치에서 주어지는 엄청난 권한, 권리, 이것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면에 그리스도가 누군지도 모르고 믿지도 아니하면서 성탄을 기뻐하는 사람들은요, 짝퉁 평화를 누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남들이 즐거워하니까 그냥 즐거워하는 거예요. 빨간색이니까 그냥 휴일이니까 한 주가 빨리 가는 것뿐이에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이걸 이해를 잘하고 믿는 자들에게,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은혜와 사랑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반면에 이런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잘 생각해 보세요. 적어도 오늘 이 시간을 기준으로 한다면 아직 죄사함을 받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거부할 수 없는 미래가 나와진다면 우리는 절대 그들은 천국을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겐 기쁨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겐요 엄청나게 지금 힘든 시절이 사실인 거예요. 사람들이 이걸 모르니까 그냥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이렇게 하는 것뿐이죠. 이 세상 소풍 왔습니다. 소풍 끝나고 우리는 갑니다. 그때 천국 가는 대상이 바로 저 여러분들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위치 에너지, 성탄의 복을 충만하게 누리고 기쁘고 즐거운 인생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면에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천국이 어디 있어? 지옥이 어디 있어? 죽으면 그만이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죠? 먹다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더라. 이러면서 어떻게 하죠? 먹고 마시고 붓고 흥청거리고 이렇게 살아가죠. 그들은 다는 아니지만 먹자판, 놀자판, 난장판, 그리고 가끔씩 개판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말씀판, 기도판, 은혜판, 나눔판, 섬김판, 얼마나 판이 좋은지 몰라요. 우리는 참 괜찮은 판의 주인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도 놀자 놀자 젊어서 놀자 그러니까 뭐가 있죠? 노세 노세 뭐예요? 젊어서 노제. 시작. 할 줄 몰라요. 그래도 이거 좋은 사람이면 바로 나오네. 제가 이렇게 가사를 보니까 이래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 못 노나니 화무는 십일용이요 달도 차면 기운은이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화란춘성 만화방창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그러니까 그들은 계속 놀 수밖에 없는 건데요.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재밌는 게 있어요. 이 구전 민요 속에서 보니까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있죠. 여기서 얼씨가 뭔지 아세요? 얼씨는요 서자를 얘기해요. 절씨는 뭔지 아세요? 절. 절에서 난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씨구 절씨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씨는 서자, 절씨는 승려나 노비 같은 천한 계급을 얘기해요. 그럼 지하자는 뭐냐? 지하자. 원래 지하자인데 지화자가 됐어요. 지하자는 뭐냐면은 전쟁터에 나갔는데 몸이 안 좋아서 전쟁에 총을 못 쏘는 거예요. 그때 당시 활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뒷수발만 해주는 거예요. 뒷수발만. 이걸 지하자. 그래서 하자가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하자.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구나. 이렇게 되니까 그들은 뭐냐면은 이 사람이든 저 사람이든 뭐 다 나와갖고 그냥 놀자판이 이렇게 돼버리는 그런 가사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요즘에 날씨가 춥잖아요. 온도계를 보면 섭씨, 화씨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 섭씨 몇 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섭씨, 화씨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이것도 사람 성씨예요. 이것도. 그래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서자든 천민이든 섭씨든 화씨든 다 놀자판이 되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 그게 아니고 희생과 섬김과 봉사와 사랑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는 멋진 하나님의 존재이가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구원의 기쁜 소식이 왔는데 우리에게 온 것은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낮고 낮은 땅에 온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적어도 이것을 알고 노세 노세 젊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사랑을 많이 전파하고 그래서 이 지구촌에 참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는 삶을, 어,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권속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 첫 번째가 뭐냐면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십팔 절인데요. 함께 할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 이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나니.
아멘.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은요, 정혼을 하고 나서 일 년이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동거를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동거 들어가기 전에 이미 마리아가 임신이 된 거예요. 근데 이때 그 남편 요셉이 속이 깊고 생각이 참 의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절규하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동거하기 전에 임신한 사실이 드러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 당시에는 돌로 맞아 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숨겨줘야 돼. 요셉이 고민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에 주의 사자가 탁 나타나죠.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갖고 마리아는 남자로 인해서 임신한 것이 아니라 지극히 높으심의 능력으로 태어났다라고 수태 고지를 하게 됩니다. 그 장면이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이에요. 우리 함께 할게요. 이십 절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자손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이것을 우리는 성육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도신경에 어떻게 하죠? 사도신경 앞부분만 함께 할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성령으로 잉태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외에는 불가능합니다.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성령으로 잉태하는 것이. 그래서 메시아 곧 그리스도는 꼭 동정녀에게서만 나야 돼요. 성령으로 잉태되어야 합니다. 남자의 후손으로 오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남자의 후손으로 오면 그게 사람이지 하늘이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메시아 곧 그리스도는 반드시 어떻게 와야 된다? 여자의 후손으로 와야 된다고 창세 때부터 이미 예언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예언의 성취로 오신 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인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성령으로 잉태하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왜 왔을까요? 왜? 왜 왔을까? 이걸 우리가 좀 잘 살펴야 되죠. 두 번째가 그래서 주제가 나오는데요. 두 번째 이렇게 볼게요. 두 번째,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이십일 절 함께 할게요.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지금 누구라고 또 얘기했어요? 누구를 구원할 자예요? 누구를? 다시 한번 누구를요? 자기 백성을. 처음에 기뻐하는 자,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 그리고 시편에서 보니까 자기 백성, 여기 또 자기 백성 나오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무나 다 구원받는 게 아닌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에서 고백하고 세례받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그 은혜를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얘기하자는 본문에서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헬라어로 그리스도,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성탄절뿐만이 아니라 일 년 내내 열두 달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걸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요, 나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구나. 그럼 나의 죄를 어떻게 사해 주셨어요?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가지고 가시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심을 한 거잖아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새 사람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부활했을 때에 우리도 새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옆분과 인사합시다. 새 사람이 된 것을 축복합니다.
옛사람은 반드시 벗어야 합니다. 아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된 게 자기 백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죄에서 구원할 자. 그래서 우리는 깨끗함을 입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 매일매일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늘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죠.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감사합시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죄사함이 없다고 하면요, 자신 있게 못 살아가요. 주눅들어 살아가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자신감이 없으니까 내가 어디 가서 뭔 일을 하더라도 백 퍼센트 활, 그 재능을 발휘하지 못해요. 자기 효능감이 떨어져요. 자기 유능감 떨어져요. 미래가 없어요. 비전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엄마한테 혼나잖아요. 다시는 그러지 마. 알았어, 엄마. 그 다음부터 애들이 환하게 뛰어놀죠. 근데 만약에 그것을 계속 가지고 이놈아 너 어제 잘못했잖아. 일주일 지나고 일주일 전에 잘못했잖아. 일 년 됐는데 너 일 년 전에 잘못했잖아. 맨날 그렇게 하면은 애가 주눅들어 살겠어요? 못 살아요. 우리 역시도 똑같아요. 지나간 과거는 다 끝내버리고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새롭게 시작하고 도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신 분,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감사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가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려고 오셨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이십삼 절이에요. 함께 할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누구와 함께 하려고요? 우리와 함께. 우리는 누구예요? 자기 백성. 자기 백성은 누구예요? 하나님 기뻐하신 자. 그러니까 평강이 아무에게 주는 게 아닌 거죠. 그들은 세상에서 잠시 잠깐 잘 먹을 수 있어요. 잘 살 수 있어요. 그러나 거부할 수 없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맞닥뜨렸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겁나게 차이가 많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함께하고 있을까요? 우리와? 우리와 어떻게 함께 계세요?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어떤 형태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그렇죠. 성령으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갖고 제자들과 함께 있었죠. 십자가 죽었죠. 죽고 부활했죠. 부활해가지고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하고 활동한 시간이 사십 일이에요.
한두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부활해서 사십 일 동안 활동을 하고 한두 명이 보는 데서 부활한 게 아니에요. 오백여 명이 본 데서 하늘로 부활한 것을 온 세계사가 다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거짓이라고 하면 이천 년 동안에 누가 찾아내도 찾아냈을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진실이기 때문에 이천 년이 넘도록 예수 부활하신 것이 그대로 보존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들이 뭐냐면 올라가실 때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가 가서 다시 올 것인데 그 사이에 진리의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겠노라 라고 하시고 올라가서 열흘 만에 성령 강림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보편화가 이루어졌죠. 그 진리의 보혜사가 지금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진리의 보혜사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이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뭐뭐 곁에요. 뭐뭐 곁에. 파라클레토스는 상담자, 조력자, 변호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리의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거죠. 함께하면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줍니다. 잘못된 것을 인식하게 합니다. 회개하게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갈 길을 밝혀 보여주는 놀라운 지혜와 총명도 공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성령이 누구와 함께하고 있어요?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느냐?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성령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바꿔 얘기할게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과 함께하고 있어요. 우리의 육체 안에 성령이 함께하고 있어요. 우리 몸이 성령의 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우리 육체 관리도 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혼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영혼에 감기가 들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됩니까? 아, 내 몸이 성전이구나. 이걸 생각하고 함부로 몸을 굴리거나 함부로 학대하거나 내 몸을 관리하지 못하거나 이것 또한 죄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너무 무리하지 않고 너무 게으르지 않고 적절하게 배분을 잘하면서 월, 워라벨, 그렇죠? 아시죠? 일과 라이프 상, 그 삶이 균형 잡힌 시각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어라 마셔라 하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그것은 그들의 얘기고 우리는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한번 정리를 하면 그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내 마음에 기쁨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행복이 있고, 행복이 있으면 에너지가 나와요. 옥시토신이고 도파민이고 이렇게 많이 나오죠. 생성이 되면서 내 호르몬에 좋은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던 일들이 잘 돼요. 생각이 안 나던 게 생각이 나요. 생각나게 해주셔요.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주님을 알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백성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구나, 이걸 깨닫고 삶에서 열심히 다 한다면 정말로 복되고 복된 열매 충만하게 맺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성령이 함께하면 가는 길이 평탄하고 하는 길이 형통해집니다. 좋은 일이 많아집니다. 복된 길, 정말 은혜로운 길, 웃는 길, 행복의 길로 다시 한번 들어가서 하나님 사랑을 충만하게 누리고 힘들고 어려운 것을 이겨내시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려고 이 땅에 오신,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극복하고 뚫어내고 헤쳐내고 그리고 마침내 저 정상에 우뚝 서는 멋진 인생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결론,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우리 일, 이, 삼 번 함께 할게요. 시작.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오신 분입니다. 아멘. 성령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기 예수 이 땅에 오신 그 목적과 그 과정을 잠시 살펴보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용서받은 자로서 빛으로 오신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신감을 가지고 세상을 능히 이겨내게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로 어려운 것을 뚫어내게 하시고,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켜서 하나님 주신 사랑 충만하게 누리면서 새해 이천이십육 년도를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